주제를 믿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네라는 주제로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도 화면을 보면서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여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아멘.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은혜로 축복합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인생을 행복한 인생을 다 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음악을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것을 또 표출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 가득 슬픔뿐이네. 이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잘 표현하는 노래 중에 노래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은 삶의 터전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서 행복과 즐거움과 만족을 찾으려고서 애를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즐거움 끝에도 슬픔은 따라오고 또 웃음 끝에도 근심은 따라온다라고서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은 말하기를 그러므로 마음의 즐거움은 온몸의 양약이 되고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라고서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우울한 생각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부터 면역체계가 약해지고 질병이 들어오고 나는 병에 시달림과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동아일보에 실린 그 기사의 한 면을 또 생각하면은 사람이 이런 암 저런 암으로서 암 가지수도 참 많지만은 암의 육십오 퍼센트가 스트레스로서 암이 온다라고서 이제 독특하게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장병은 칠십팔 퍼센트가 스트레스로서 심장병이 온다라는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스트레스의 주범이 누군가라는 것을 잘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은 스트레스의 주범은 예, 우리를 대적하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도둑질하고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악한 사단이다라고 해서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을 보면은 이 가인은 시기라고 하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런 극단적인 행동을 하지 않으면 못 견디는 아우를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아합은 왕이었지만은 그 탐심이 끝이 없으므로 탐욕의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봇을 죽이지 않으면 안 되는 극단적인 선택과 행동을 하는 것이 마음에 이제 끓어오르는 빼앗아가는 죽여가는 사탄으로부터 이제 스트레스로서 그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마음의 근심으로 고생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시다라고서 예레미야서 삼 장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본심은 마음의 근심과 고생 없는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에 관해서는 어두움을 힘으로도 인생의 경험으로도 어둠의 문제를 물리칠 수가 없지만은 빛이 들어오면 빛이 들어오는 그 순간에 어둠의 문제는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에게로 우리가 돌아갈 때 이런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회개하고 구원의 주님을 만나야만 되는 것이고, 또 주님 안에 들어왔어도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또 소통하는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무거운 짐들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친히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이하에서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받고서 마음에 또 근심 없는 삶을 살 것인가, 이 방법 저 방법을 찾아보고 애를 써도 되는 것이 아니라 빛이 들어올 때에 순간적으로 어둠이 해결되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평강이 나의 마음을 주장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의 근심은 이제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결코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을 원할지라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기쁨을 가득히 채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러므로 어떻게 근심 없는 기쁨의 삶을 살 수가 있는가 하면 주님 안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다 안 받았다 그 신분으로서 우리가 기뻐하는 또 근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 내가 거해 있을 때, 다시 말하자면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나의 인생의 참 주님이 되어 계시고 주님과 나와의 유기적인 연합관계 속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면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서 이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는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은 저 빌립보서 쓸 때의 옥중 서신이었습니다. 그는 캄캄한 감옥에서 나온다고 하는, 살아서 나온다고 하는 보장이 없는 감옥에서 이제 빌립보서를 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한테 사도 바울은 자기 마음속에 몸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은 마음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기쁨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소망이 충만했으므로 이제는 항상 너희가 주 안에 있으므로 기뻐할 수 있으므로 기뻐하라. 다시 내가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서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교훈을 받게 되는 것은 우리가 문자적인 감옥 속에 내가 갇혀있지는 않지만은 보이지 않는 인생 감옥 속에 우리가 갇혀있는 감옥의 고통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 때문에 감옥에 갇혀있는 듯한 마음의 근심이 가득하고, 어떤 사람은 또한 이 환경, 저 환경, 또 다른 환경으로 말미암아 내가 인생 감옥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점점 마음의 근심이 쌓여가고서 마침내 극단적인 행동을 스스로 선택하든가 내가 남에게 선택하든가 비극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자적인 감옥이든 또한 우리가 환경적인 감옥이든 주 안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항상 소망이 충만한 그 삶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이에 관해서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있는 바와 같이 그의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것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증거가 따르는 것입니다. 이 증거가 없다면 그는 정말 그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지 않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면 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믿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 사람의 중심에서 무엇이 강처럼 흘러나온다고요?
생수의 강.
생수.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기쁨과 말할 수 없는 평강이 속 중심으로부터 강처럼 흘러 넘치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므로 이 삶을, 지속적인 삶을 살려고 하면 본문의 말씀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다 할지라도 우선적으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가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의 평강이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주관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선적으로 네가 할 것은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무리 때로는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은 내가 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과 생각을 지켜갈 때에 그 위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 지켜가는 그 사람은 성령과 소통이 가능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가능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역사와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또 우선적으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고 할 때에 이것은 자기 의지로, 자기 의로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그러려면 우리가 성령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성령이 내재하시는 그 삶을 살아야 되고 성령의 내재 안에서 우리가 지켜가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보면서 또 집들을 보면은 다른 직원들을 찾는데 담이 높으면서도 이 사각지대에 씨씨티비가 여러 개가 붙어있고, 그것도 부족해서 높은 담에 철조망이 이렇게 감아져 있고, 또 그것도 부족해서 큰 개가 이제는 대문 있는데 매여 있고, 또 사람이 경비를 서고 있고, 그런 것도 우리가 본다고요? 보는 것입니다.
그러다 이제 그 창고든 그 집이든 그 안에는 틀림없이 돈 가치가 나가는 귀한 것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귀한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절도해가는 절도가 없고 그것을 빼앗아가는 강도가 없다면 그렇게 삼엄한 경비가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에 해야 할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가장 우선적으로 네가 먼저 해야 할 것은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보실 때에 무슨 귀한 것이 있길래 우선적으로 우리가 너의 마음과 생각을 네가 지키라 라고서 말씀을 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생명의 근원, 인생이 행복할 수 있는, 건강할 수 있는 모든 근본이 너의 마음 중심으로부터 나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선적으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의 대적자, 우리의 것을 도둑질해가고 죽이고 멸망으로 몰고 가는 악한 사단이 우리들의 마음 중심에, 우리들의 마음의 생각을 통해서 온 마음의 파문을 일으켜, 일으켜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우리들의 마음의 생각에 들어와서 파문을 일으킬 때 우리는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과 대충돌이 일어나는 것과 마침내 나의 육신의 생각이 강함으로 성령의 소욕을 지배하게 되고 육신의 생각이 나는 사로잡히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처럼 성령의 생각과 육신의 생각이 대충돌이 일어나고 육신의 생각이 또 성령의 생각을 강하게 밀어내므로 나는 바랄지라도 원할지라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내가 원하는 성도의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처럼 모든 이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는 것, 그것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우선적으로 지켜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따로 내 생각 따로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나의 생각과 이론을 복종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할지라도 우리가 이 원격 조종하는 사단이 우리들의 마음의 생각에 대파문을 일으키게 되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마귀가 예수를 팔자는 생각을 집어넣으니까 들어가니까 그 생각에 의해서 마귀가 원하는 대로 원격 조종하는 대로 조종을 받는 것처럼, 그래서 때로는 나 구원받았네 너 구원받았네 말하지만은 그 열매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열매, 하나님이 받을 수 없으신 열매, 예배에서 멀어진 열매, 뭐라고 말할지라도 이제 마음에 귀한 것을 악한 사단으로부터 도둑당한 결과로서 점점 인생이 정말 기쁨과 즐거움과 축복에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서서히 멀어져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은 말하기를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므로 마귀한테 지배를 받는 삼킨 바가 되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형제들 가운데서도 마귀한테 물린 바 되어서 고생을 고난을 당하는 줄 알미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는 마귀한테 건강이 물리기도 하고, 어떤 성도는 경제가 물리기도 하고, 어떤 성도는 또 환경에 물리기도 하고, 이런 환경 저런 환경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이 도둑인 이 마귀로 인해서 물려서 지배받아서 고통당하면서 살아가면서도 이의 근본적인 원인을 알지 못해서 풍성케 하고 더 풍성케 하시는 우리 주님에게로 나오기를 더디하는 불쌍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는 그런 분들 한 분도 안 계시는 걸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십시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십사 절에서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그리고 육 장 이 절에서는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내가 사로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입의 말로 내가 내 입의 말로 내가 사로잡히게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성경은 너의 입의 말로서 너의 환경이 사방 얽히게 되어버렸고 너의 입의 말로서 네가 사방 인생이 이제 사로잡힌 바 되었다. 그러므로 이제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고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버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면은 내 인생에 사방 얽혀서 나의 인생을 얽어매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에 보지는 않는데 환경이라고 하는 이 줄에 의해서 내가 얽혔고 사로잡혀 있는지, 이것을 나의 인생의 경험으로 나의 인생의 이론으로, 나의 지혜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 우리가 마음을 지켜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풀어가는 은혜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이렇게 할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사람들은 말하기를 생각으로 심어서 말을 거두고, 말을 심어서 행동을 거두고, 행동을 심어서 습관을 거두고, 습관을 심어서 운명을 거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인생이 참으로 행복하고 성공스럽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려고 한다면 우리는 바꿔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운명을 바꾸려고 한다면 우리의 습관을 바꿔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습관을 바꾸려고 한다면 우리는 행동을 바꿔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행동을 바꾸려고 한다면 우리들은 우리의 말을 반드시 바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도 믿음의 말이 있고 육신의 말이 있는 것입니다. 자연적인 말이 있고 초자연적인 말이 있는 것입니다. 또 말을 바꾸려고 하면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에 귀한 것을 생명의 원동력 되는 원천되는 이것을 도둑질해가는 악한 마귀를 우리가 거부하고 대적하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마음을 지켜내는 것을 심령이 강한 자다라고서 성경은 말합니다. 또 심령이 강한 자라고 성경은 말하기를 심지가 견고한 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하나님의 약속하시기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이 병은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 자체가 바꿔지면 지배하는 것이 사단이 아니라 평강의 성령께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게 되면 내 마음으로부터 질병도 점차적으로 안개가 벗어난 것처럼 벗어나게 된다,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것을 생각하면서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사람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합니다.
사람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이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같은 그릇에도 고추장을 담았는가, 된장을 담았는가, 간장을 담았는가에 관해서 그릇은 똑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냄새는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똑같이 이 성도라 할지라도 그 성도의 말을 들어보면 무슨 말을 핑계를 대든지 간에 믿음의 말인가 불신의 말인가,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시는 말인가, 이것이 어디로부터 시작됐다고요? 마음으로부터, 마음에서 생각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생각이 입술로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가득한 것을 모두가 입으로 말하리라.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친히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그러므로 입술의 열매로서 우리가 만족하기도 하고, 입술의 열매로서 우리가 불행하기도 하고, 그러므로 우리가 행복한 만족한 건강의 삶을 살려면 우리가 입술의 열매를 좋은 열매가 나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열매가 나오려면 우리의 생각이 믿음적인 생각과 영적인 생각으로 생각이 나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인 생각과 믿음의 생각이 나오려면 우리의 마음을, 마음을 마귀한테 도둑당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점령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굳세게 서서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너의 마음을 지킬 때에 우리의 마음에서 영적인 믿음의 생각을 우리가 낼 수가, 말로서 행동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이 절에서 보면은 이십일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우리가 온 육체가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생명의 원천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이것은 말씀하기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온 육체의 건강이 된다고 하십니다. 이 온 육체의 건강은 원어가 이제 온 육체의 약이 된다. 그래서 이 약은 만병통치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병이든지 이 약은. 그런데 이것을, 그것을 얻었을 때, 얻었을 때에 온몸에 약이 되고, 얻었을 때에 그 인생의 생명의 원천으로서 솟아날 것이다. 그러면 이제 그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기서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전 모든 것을 걸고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의 것이 될 때, 나의 것을 만들 때, 그래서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서는 이제 레마로 그 말씀을 받을 때, 레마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받을 때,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나의 것이 되었을 때, 그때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의 변화가 환경까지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의 사람들 칠십오억을 지금도 상대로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완전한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지만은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 문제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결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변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 구원을 약속하신 그 말씀을 나의 것으로 내가 얻으면 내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그 구속의 약속의 말씀을 레마로 나의 것으로 받을 때 구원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복음을 들어도 그 말씀은 내 것으로서 내가 받은 사람이 있고 나의 것으로 받지 못하는 사람이 복음을 전할 때 있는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도 하나님의 의의 언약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경험하면서 의의 말씀을 경험했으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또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에서 거부하고 자기 생각에서 밀어내므로 그러면 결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이 인생에 제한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그래서 이십이 절에 다시 한번 그것을 얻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고 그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제는 이십 절에서 내 아들아 내 말에 그러므로 주의하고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고, 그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이십일 절에서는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내 눈에서 떠나지 않게 내 마음에서 그 말씀을 지키라. 지키라. 그럴 때에 이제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그럴 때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레마로 나의 것으로 받게 되고, 나의 것으로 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활력이 있어. 좌우 날선 어떤 것보다도 더 예리해서 나의 혼에도 나의 영에도 영향을 주어서 나의 영혼이 놀랍게 하나님 중심으로서 나의 영혼의 회복이 있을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은 살아서 역사함으로 관절과 골수, 나의 몸에도 역사해서 내 몸에 새로운 건강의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짙은 안개와 같은 칠흑같이 어두운 근심이 들어왔다 할지라도 이것이 순간적으로 동해에서 먼 것처럼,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것처럼 이제 도말과 사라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나가서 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환경을 바꾸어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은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생명의 근원을 경험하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